하이브리드를 만났어요. 갑자기 타래. 바로 타래. 그냥 타자마자 운전하면서 느꼈던 거, 어, 이거 다른 차인데? 딱 이거 포인트였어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삼 일 전인가 이틀 전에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관련된 영상을 한 사 분? 간단하게 찍었나? 그때 용인에 저희 아이들하고 놀러 가는 길에 긴급하게 좀 알린다는 내용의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조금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그냥 주저리 주저리 아이가 울어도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그래도 댓글, 많은 댓글들이 있는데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랑 팰리세이드 그냥 이 점 오 가솔린 같은 차의 엔진만 다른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고 저, 저도 차를 타봤고요. 그렇게 댓글을 많이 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같은 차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뭐가 왜 다르지? 이런 의문점이 많이 들긴 했었어요. 하이브리드가 아마 생산이 좀 delay가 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 많은 분들이 뭐, 아, 나 그냥 넘어간다, 다른 차 간다 라고 했는데 저는 기다리신 분들이 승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하이브리드가 출시가 돼서 출고 인증이 올라오고 다음 주쯤에 아마 인플루언서 분들 뭐 이런 분들이 시승 후기가 올라올 것 같은데 아마 저랑 똑같은 얘기들을 할 거예요. 연비는 뭐 크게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차량을 운행했을 때의 운행 질감, 내부의 어떤 엔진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 저는 그것도 느꼈어요.
약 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뭐냐면 지금 노면에서 올라온 소음 있죠. 이것도 일반 가솔린보다 정말 덜하다, 많이 적다. 이거는 똑같은 도로에서 똑같이 차를 운행해봤을 때 느꼈던 거예요. 주행 질감 좋죠. 이렇게 밟았을 때, 이렇게 밟았을 때 나가는 치고감 느낌, 그리고 차량이 울렁울렁 거림이 없다, 그리고 롤링이 없다, 방지턱을 넘어갔을 때 잘 잡아준다, 그리고 엔진의 룸에서 들어오는 엔진룸 소리와 바닥에서 올라오는 노면의 소리, 일반 가솔린보다 하이브리드가 더 낫다. 왜 그렇지 진짜? 아, 나도 진짜 가솔린 샀는데 진짜 이거 참 왜 그런지 이해가 안 가네.
웰카.
어쨌든 지금 제가 네 가지 얘기했는데 여섯 가지, 일곱 가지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런지가 참 이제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소음 같은 경우에는 외부의 소음과 내부의 소음 많이 차단이 됐다는 거는 첫 번째는 뭔가 방음의 효과를 더 넣었다?
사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그게 의문점이 들고요. 두 번째는 엔진이 제가 오르막 웅 하고 올라갈 때 가솔린은 웅 하지만 하이브리드는 웅 할 필요가 없죠. 모터가 도와주니까. 그 밖에 롤링 피치, 질감, 가속 이런 것들 다 한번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거 하나 있어요. 저 사실 그때 같이 시승했던 분 중에 혹시나 해서 하이브리드 이 열도 타서 똑같은 운행을 해봤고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삼 열도 타면서 똑같이 운행을 해봤어요. 왜냐? 하이브리드도 모터니까 멀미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근데 저랑 같이 탔던 분은 일 점 육 카니발을 타셨던 분이에요.
그분도 팰리세이드 이 점 오 하이브리드를 타면서 이 열과 삼 열을 타면서 나름 멀미를 좀 하시는 분인데, 타고 내렸는데 아 잠깐만, 나 멀미하는 사람인데 왜 멀미 느낌이 없었지? 딱 이랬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보면 현대차는 되게 차를 잘 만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이거는 제가 오늘 말을 이렇게 유-, 영상으로 해도 공감 안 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직접 진짜 한번 차를 타보세요. 아마 전국에 현대자동차 시승 차량이 배치가 될 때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분명히 두 대가 배치가 될 거예요. 두 대를 꼭 타보세요. 난 그때 이 영상을 통해서 들었던 내용 뭔지 알겠다 라고 분명 하실 거라 저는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도 알피엠을 한 이천오백 쓰면서 우 하면서 계속 올라가는데, 이런 길도 하이브리드는 우 하면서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 그런 것들도 느꼈고요. 핸들링 이런 것도 되게 좋았고, 하이브리드를 만났어요. 갑자기 타래. 바로 타래. 그냥 타자마자 운전하면서 느꼈던 거, 어 이거 다른 차인데? 딱 이거 포인트였어요. 그러면서 운행을 하면서 다른 차의 어떤 포인트를 찾아보다 보니 이렇게 다섯 여섯 가지가 됐다는 점. 어쨌든 지금 카페에도 하이브리드 관련된 시승 후기나 이런 것도 이벤트도 하고 행사도 하니까 많이 와주시면 되고, 곧 조만간 유튜브를 통해서도 저희가 이벤트 행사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용품 액세서리들도 팰리세이드에 관련된 제품 요거 참고해서 필요한 것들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카페에서 시계도 되고, 볼까요? 시계도 되고 방향제도 되는 제품 이벤트 중이니 많이 참석 바랍니다. 감사합니다.